AR 광고주가 송금 방식으로 자금을 숨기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AR 광고주가 송금을 통해 자금을 은닉하는 방식은 주로 광고비 명목으로 허위 청구서를 발급하거나 다수의 계좌를 이용한 분산 송금, 해외 payment gateway를 통한 우회 송금, 가상화폐 전환 후 재송금 등 복합적 수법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자금 세탁 및 범죄 수익 은닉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어 법적 대응 시 거래 내역 추적, 계좌 간 자금 흐름 분석, 관련 계약서 및 송금 증빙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변호사는 초기 단계에서 사실관계를 정밀하게 검토하고 규제기관 조사 대응, 형사처벌 회피 전략, 내부 감사 증거 확보 등을 체계적으로 설계해야 하며 단순 소송 대응을 넘어 에이엠엘 의무 준수와 관련된 사전 예방 전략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해외 송금 및 가상화폐 관련 자금 흐름은 추적 난이도가 높아 전문적 법률 조력이 없으면 대응이 어렵고 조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추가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반드시 전문가와 협력해야 합니다.